친구들, 우리 한번 앞에 봐볼게요. 지금 여기 앞에는 어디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피자 가게에 와 있어요. 지금 피자를 먹으려고 아빠와 아들이 같이 피자를 먹으러 피자 가게에 왔어요. 그래서 이제 피자를 먹으려고 하는데 아빠가 아들에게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내밀면서 약속 하나 하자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무슨 내용이냐면, 우리 지금 밥 먹는 시간 동안은 떠들지 않고 뛰어다니지 않, 않으면 아빠가 이따가 맛있는 초콜릿을 선물로 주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그러자 이 아들의 표정이 지금 어떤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맛있는 피자도 먹고 말 잘 들으면 아빠가 맛있는 또 초콜릿을 선물로 준다 그러니까 이 아들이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은 아빠에게 네, 아빠, 제가 조용히 뛰어다니지 않고 밥 먹도록 할게요 하고 대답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어요. 시간이 지나서 아들이 아빠의 말대로 뛰어다니지 않고 조용히 밥을 먹어서 이렇게 선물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빠도 아들도 너무 행복한 표정으로 있어요. 그런데 아들이 아빠에게 선물을 받자마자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이제 됐다. 나 이제 선물 받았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뛰어다니고 내가 소리도 지르고 재밌게 뛰어다닐 거야 라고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맞아요. 안 돼요. 그런데 이 아들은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과연 아빠를 사랑해서 그 아빠의 말을 들었던 건지, 아니면 이 선물을 사랑해서 아빠의 말을 들었던 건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요나라는 사람이 앞에 나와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이름 불러볼까요? 요나!
네, 이 요나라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요나야, 저기 니느웨라는 땅에 가서 내 말 좀 전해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요나에게 니느웨라는 땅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요나의 표정을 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이 요나는 하나님에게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 저 싫어요. 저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 안 전할래요. 라고 대답했어요. 왜 그렇게 요나가 대답했냐면 그 니느웨라는 곳은 요나의 땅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계속해서 괴롭혔던 나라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니느웨라는 나라가 잘 안 되길 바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서 안 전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라는 곳에 가지 않고 배를 타고 멀리 떠나기 시작해요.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난 아예 다른 곳에 떠나야겠다 하고 배를 타고 떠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분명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았는데 배를 타고 점점 점점 나가니까 어떻게 되었냐면 큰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했어요. 큰 폭풍이 몰아치면서 이 배가 아주 위험에 처하기 시작했어요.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은 큰일 나서 어, 우리 어떡하지? 이러다 우리 모두 죽게 생겼어 하고 놀라던 찰나였어요. 그런데 그때 어떤 한 사람이 그럼 우리 제비를 뽑아서 그 제비에 당첨된 사람을 바다에 던져버리도록 하자라고 얘기가 나와서 모두 한 명씩 제비를 뽑기 시작했고 그 당첨된 사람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요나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풍덩 하고 던져버렸는데 어떻게 되었냐면 요나가 이렇게 바다에 풍덩 빠졌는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큰 물고기를 만나기 시작했어요. 네, 큰 물고기를 만나서 그 요나를 쏙 하고 뿔꺽 하고 삼켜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면 바로 뱃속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뱃속에 들어가서 지금 요나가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기도 무릎하고 기도손, 기도눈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 요나가 지금 뭐라고 기도하고 있냐면 하나님 저 무서워요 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뱃속에 들어가서 너무 어둡고 깜깜하고 내가 언제 여기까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요나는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그리고 또 동시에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기도하기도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쫓아내서 내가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하고 하나님한테 화도 냈어요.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요나를 쫓아내셔서 이 고래 뱃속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바로 요나를 여기에 보내신 거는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 온 거였어요. 하나님은 오히려 순종하지 않은 요나를 지켜주시기 위해 이렇게 큰 물고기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요나는 계속해서 뭐라고 기도하기 시작했냐면, 하나님 저 살려주시면 제가 나가서 하나님 말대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고 기도하는데, 그 기도는 사실 하나님을 사랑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빨리 나가고 싶어서 하나님한테 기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요나의 기도를 불쌍히 여기시고 어떻게 해주시냐면 바로 큰 물고기를 토하게 하셔서 이 요나를 다시 바깥에 건져주셨어요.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우리 아까 봤듯이 이 아들, 아들은 아빠의 말을 듣고 선물을 받았었어요. 근데 아까 아들은 선물을 받자마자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아, 이제 선물 받았으니까 난 마음대로 뛰어다니고 소리 질러야지 라고 생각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네, 맞아요. 안 돼요. 그런데 아들은 이렇게 생각한 이유가 당연히 아빠도 사랑하지만 그보다도 이 아빠가 준 선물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선물을 받자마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뛰어다니고 소리 지르고 했던 거예요. 근데 아빠는 그런 아들, 그런 아들의 마음을 아시면서도 그 아들을 계속해서 사랑하고 너무너무나도 사랑했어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가 요나처럼 기도할 때 하나님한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이거 이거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보다도 하나님의 능력을 더 사랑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때로는 그 요나처럼 우리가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능력을 더 사랑하는 기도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래서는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럼 한번 같이 외쳐볼게요. 하나님 사랑해요.
우리 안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하나님 사랑해요. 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하나님의 능력과 어떠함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사랑해요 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때로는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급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사랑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약한 모습까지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는 않아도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기도를 하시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해해 주시고 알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모두가 먼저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